일. 개요. 기록자는 여호수아이며 기록 시기는 주전 천사백삼십 년경입니다. 성격은 역사서이며 기록기간은 약 이십육 년입니다. 수신자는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를 받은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성경 제목 여호수아는 히브리 말로 여호와는 구원자이시다를 뜻합니다. 주제는 카나안의 정복이며 기록 목적은 하나님이 전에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신 것처럼 카나안에 인도하심으로 그분의 약속을 진실하게 지키신 것을 보여주는 것이 여호수아의 목적입니다. 핵심장은 일 장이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을 주심입니다. 핵심절은 주께서 이스라엘 집에게 말씀하신 선한 일이 하나도 빠지지 않고 모두 이루어지니라. 이십일 장 사십오 절입니다. 핵심 단어는 소유하라입니다. 핵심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이. 내용. 이 책의 저자는 분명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는 이집트에서 탈출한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출애굽이라는 구속이 어떻게 완성되었는지를 서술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크게 세 부분으로 구분되며 마지막 두 장은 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는 카나안 정복에 대한 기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십삼 장에서 이십일 장까지는 열두 지파의 카나안 땅 분배를 다루며 이십이 장은 요단 동편 지역의 지파들이 떠나는 내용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마지막 이십삼 장에서 이십사 장은 여호수아의 마지막 날들에 관련된 기사입니다. 여호수아라 말은 히브리서 사 장 팔 절과 사도행전 칠 장 사십오 절에 있는 예수에 해당되는 이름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사십오 절이 여호수아가 유대인들을 이방인들의 땅으로 데려왔다고 말할 때 그것은 문자적으로 해석될 수도 있었습니다. 구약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주의 천사로 현현하셨는데 여호수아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서 그분은 주의 군대 대장으로 나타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예언적인 특별한 내용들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적인 요소는 여호수아가 육 장 이십육 절에서 여리고성에 대해서 예언한 그 단순한 예언을 뛰어넘습니다. 육 장 이십육 절에서 저주받은 성읍은 요한계시록 십칠 장에서 보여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여호수아 십 장의 사건들은 재림 때 다시 나타날 것입니다. 하박국 삼 장 특히 십일 절에 해와 달이 멈춰있는 모습을 주목하십시오. 이것은 여호수아 십 장 십삼 절에서 이미 일어났던 일입니다. 이 책의 주제는 전쟁입니다. 그리고 이 주제는 재판관기와 사무엘상하, 열왕기 상하에서도 계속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지는 위대한 교훈은 어떠한 사람도 율법적인 행위로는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율법을 전해준 사람 자신도 그 땅에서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모세는 카나안 땅 밖에서 죽어 장사되었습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에 의해서만 그곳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영적인 의미에서 여호수아는 구약의 에베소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의 천상이 그리스도인에게 지니는 의미는 바로 카나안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지니는 의미와 같습니다. 물론 카나안이 전쟁의 장소라는 점에서 하늘나라의 예표가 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땅은 하나님의 능력을 통한 승리와 복의 땅입니다. 이 책에는 하나님께 대한 신뢰와 경외심으로 가득 차 있으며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하여 위대한 목적을 가지셨다는 것, 그 위대한 목적은 하나님이 반드시 성취한다는 확신, 카나안 정복자는 반드시 승리하리라는 것, 군인이요 믿음의 사람인 여호수아의 위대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책 끝에는 신명기 끝에 있는 모세의 고별처럼 여호수아의 고별의 말이 실려 있는데 그의 아이성 공격의 기사와 더불어 가장 감명 깊은 기록의 하나입니다. 거듭나지 못한 성서 비평학자들은 이 책에 있는 숱한 이적을 상징적이거나 전설적으로 꾸민 이야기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거듭난 그리스도인에게는 여호수아에 실려있는 기록이 확실한 역사적 근거를 지니고 있음을 인정합니다.
성경의 다른 부분이 이 사실을 인정하고 이 책에 보여주는 예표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구속하신다는 신약 계시에 들어있습니다. 이를테면 요단강을 건너는 것은 시편 백사십사 편 삼 절에서 오 절에 언급되었고 여호수아의 여리고성에 가는 저주는 열왕기상 십육 장 삼십사 절에서 성취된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에서는 여리고성은 멸망했으나 라합이 구원을 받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 분석. 첫 번째는 정복이며 일 장에서 십이 장입니다. 두 번째는 유업의 분할이며 십삼 장에서 이십일 장입니다. 세 번째는 최초의 불화이며 이십이 장입니다. 네 번째는 여호수아의 마지막 조언들과 그의 죽음이며 이십삼 장에서 이십사 장입니다.